자, 발 빠지면 지는 거야. 세게 쳐요, 세게. 뭐 하는 거야? 발 빠지면 지는 거야. 세게 쳐요, 세게 쳐요, 세게 쳐야지. 세게 쳐야 발이 빠지지.
때릴 힘이 없어.
빨리, 빨리. 지치면 안 돼, 빨리. 지치면 안 돼. 머리를 써야 돼. 안 빠져, 다리. 빨리. 힘내, 힘내, 빨리. 야, 한 명은 16온스고 한 명은 12온스야. 빨리. 질 것 같아. 빨리. 지쳤어. 발 빠지면 아이스크림이야. 빨리. 빨리. 쉬면 안 돼, 빨리. 아니, 팔만 때려, 배를 때리라니까. 아, 진짜. 빨리 해, 빨리. 지치면 안 돼, 빨리. <laughs> 아, 진짜. 옆구리, 옆구리. 봐, 발 빠지면 지는 거야. 빨리 해. 네. 쉬는 시간 없어, 빨리 해. 그렇지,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 링 밑에 하이에나들 보고 있단 말이야. 하이에나들 아이스크림 다 기다리고 있어. 빨리. 발 빠지면 아이스크림이야, 빨리. 좋아, 누가 이기나 하자. 그렇지. 빨리. 빨리. <laughs> 밀어도 돼, 밀어도 돼. 빨리 해. 빨리 해. 밀어도 돼, 빨리 해. 발 빠지면 안 돼, 빨리. <laughs> 빨리, 빨리, 빨리. 발 빠진다, 빨리. 빨리요.
아, 맞아.
빨리, 빨리, 오케이. 승리.